안녕하십니까, 대전 텃밭입니다.
이거 먹어야 돼.
오늘은 6월 9일이고요. 며칠 외출을 했다가 밭에 들어와 봤습니다. 벌써 가시오이가 이렇게 크게 익어서 오이를 좀 수확을 두 개를 했습니다. 그 사이에 벌써 오이는 한 30, 40cm 정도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. 여기 벌레들도 있고요. 애호박도 지금 한 60cm 정도 크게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. 예, 꽃도 피고 있고요. 좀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이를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
좀 더 있다. 한번 따면 뭐에 신기해.
곁가지를 모두 정리를 해주고요. 덩굴손도 모두 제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집게를 이렇게 해서 집게를 이렇게 물어주고요. 자, 여기도 덩쿨손을 모두 제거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곁가지도 모두 제거를 해줍니다. 집게를 이렇게 이제 옮겨주고요. 오늘 이제 가시오이를 처음으로 수확을 했는데요. 성장세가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쪽에도 덩쿨손 제거하고, 자, 이렇게 옮겨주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애호박이 상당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. 여기에 덩쿨손 제거, 그 다음에 곁가지도 제거를 해주고, 집게를 이렇게 옮겨주고요.
그리고 집게를 이렇게 올려줍니다. 예, 토마토도 너무 무성하게 자라고 있어서 이파리와 곁가지를 좀 정리를 해줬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 이 토마토는 지금 시들고 있습니다. 병이 걸린 건지, 예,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왜 호박을 왜 땄어?
자, 여기도 수박이 완전히 이 곁가지가 지금 좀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.
호박이 없다.
곁가지들은 다 잘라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이쪽도 불필요한 이파리 잘라내고, 여기도 곁가지를 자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도 보면은 여기 곁가지가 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곁가지.
왜 다 잘라버려?
곁가지는 잘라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도 곁가지. 이렇게 키우면 되겠죠. 다음에 여기도 곁가지 자르고, 다음에 이 수박도 지난번에 수분을 시킨 건데,
와, 배추 엄청 많이 자랐다. 땅이 좋은가 봐.
자, 수박들에 대한 곁가지 정리를 끝냈습니다. 오이, 애호박, 그 다음에 토마토, 수박에 대한 정리를 했고요. 예, 오늘의 수확물입니다. 엽채류들하고 감자, 그 다음에 얼갈이 배추, 그리고 이거는 이웃 할아버지와 나눠 먹을 야채입니다. 이상 대전 텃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